오늘 영상은 마산 바다장어 맛집 소개입니다. 바닷가에 자리하고 있어서 나름 분위기도 괜찮아요. 가게 앞에서 바라보는 풍경입니다. 장어 원산지는 일단 국내산이네요. 매주 화요일은 쉰다고 합니다. 장어구이 기준 가격은 1kg에 4만원, 쌀, 배추, 김치는 모두 국내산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1kg 대략 2인분이에요. 기본 반찬들이 나옵니다. 다시마, 숙주, 마늘쫑 장아찌는 좀 특이하네요. 이것은 방아잎인데 진짜 없어서는 안 될 필수템입니다. 요 백김치도 별미예요. 오늘의 주인공 돌장어 2kg입니다. 이곳은 돌장어 전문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바다장어랑 다르다고들 하시는데 이 일대에 돌장어 전문점들이 즐비하긴 합니다만 그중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일단 양념장에 방아잎을 듬뿍 넣고 양념장을 만듭니다. 불은 참숯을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본격적으로 장어를 구워 먹어 보겠습니다. 화로를 바로 손질해서 아직 움직임이 있어요. 바다장어는 대부분 이 상태에서 숯불에 구워 먹어요. 양념이 되어 있는 민물장어와 드시는 방법에서 조금 다른 듯합니다. 물론 민물장어와는 식감이나 맛에서도 살짝 차이가 나요. 바다장어 중에서도 여기는 돌장어를 취급하는데 그 맛이 더 궁금하겠죠. 일단 일반 바다장어보다 씨알이 작아요. 구워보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육질이 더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금방 탈 수 있으니 구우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장어는 기름기가 많은 생선이라 노릇하게 구워야 담백합니다. 잘 구워진 장어 한 점을 방아 양념장에 먹어봅니다. 이번에는 생강 초절임과도 먹어봅니다. 새콤달콤 백김치와도 먹어봅니다. 하지만 역시 방아 양념장이 꿀조합이네요. 모든 불편한 잡내들을 한방에 정리해주는 마법 같은 양념장입니다. 장어는 깻잎이랑도 궁합이 잘 맞아요. 추가 밑반찬은 셀프바를 이용하시면 편리할 듯 합니다. 특히 방아잎이랑 백김치는 몇 번을 추가로 가져와 먹었어요.
야채도 아낌없이 마구 넣어서 한 쌈 먹어봅니다. 어른들도 다 만족하셔서 더 뿌듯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제일 곤란할 때가 맛집이라고 모시고 갔는데 어른들 입맛이랑 살짝 다를 때 괜히 속상하잖아요. 일단 여기는 모두가 만족하는 장어구이 맛집 인정입니다. 치아가 아직 튼튼한 제가 모조리 꼬리를 먹어치웁니다. 그냥 치아가 튼튼해서 그런 거지 다른 의도는 없어요. 장어 다 먹고 식사를 주문합니다. 식사는 장어국밥 2개랑 장어국수 1개를 주문했어요. 이것은 산초가루라고도 하고 제피가루라고도 합니다. 방아잎이랑 산초가루를 장어국수나 장어국밥에 살짝 넣어 먹으면 비린맛을 싹 잡아줍니다. 저는 장어국수를 시켰어요. 아마도 장어뼈와 대가리를 넣고 푹 구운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집에서 끓여 먹은 장어국보다 더 묵직하고 깊은 맛이 있더라고요. 고기에 지친 60파분들 혹은 효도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조심스럽게 이 가게를 추천드려요. 이 김치는 식사를 주문하니 나오더라고요. 딱 봐도 맛있어 보이시죠? 장국수랑 같이 먹으니 꿀맛, 아니 맛있는 김치 맛이었어요. 진짜 몇 젓가락 안 먹었는데 빈 그릇이라니. 순간 그릇이 새는지 알고 살짝 의심했습니다. 이렇게 내돈내산 마산 구산면 심리 장어구이집에서 식사 마무리 잘했습니다. 바깥뷰도 나름 맛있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급급이었습니다.